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고차포휠 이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 경차 중에 top class죠. 경차 중에는 모닝도 있고 레이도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자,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해드리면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 삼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엘티제트 퍼펙트 블랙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보게 되면 위아래에 되어 있는 라지에타 그릴이 좀 포인트죠. 그리고 커다란 쉐보레 마크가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데이라이트가 엘이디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간 주행등이죠. 디알엘입니다. 네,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정말 완벽한 깨끗한, 뭐 돌팀이나 이런 흔적도 없이 깨끗한 지금 외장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검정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이 튀거나 하면 이렇게 티가 많이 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분께서 정말 애지중지 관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인치 퍼펙트 블랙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디 까짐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도어 쪽 보시게 되면은 스마트 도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도어 들어가 있고요. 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측후방 센서가 백밀러 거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옆쪽 보시게 되면 뒤쪽도 십육 인치 퍼펙트 블랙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이 차의 이름이죠. 스파크가 들어가 있고 엘이디, 엘이디 라이트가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는 경차라서 뭐 그렇게 넓은 공간을 보여주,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자, 이, 이, 이 부분을 한번 떼어내 볼게요. 떼어내고 뒷시트 같은 경우에 육 대 사 폴딩이 돼요. 그래서 자, 뒷좌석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엄청나게 큰 짐도, 큰 짐까지는 못 들어가도 어느 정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넓죠? 자, 뒷공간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아랫부분 보시게 되면 어, 깨끗하게 뭐 사용 흔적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부분하고 빵꾸 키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스페어 타이어는 없죠? 이 시대에 나온 거는 전부 다 요즘 거라서 이렇게 빵꾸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액도 쓰질 않았네요. 새 거예요. 그리고 보통 뒤쪽에 짐을 많이 싣고 뭐 뭔가 좀 뭐 이렇게 이용을 많이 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손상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뒤에 짐을 안 실었던 것 같아요. 뭐 까진 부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 이제 카메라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을 하고 있습니다. 까짐 하나도 없죠. 네, 까짐 전혀 없고요. 트렁크 부분 지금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쪽 부분 보시게 되면 엘티제트 차량의 등급을 나타주고 있고, 나타내주고 있고요. 씨테크입니다. 씨테크 모델이고요. 조수석 쪽도 보시게 되면 뭐 크게 음, 문콕이나 이런 부분 없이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보면 원래 운전을 좀 초보거나 잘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터 리, 사이드 리피터 같은 부분이 우리 까지는데 여기 부분 보면 깨끗해요. 한 번도 어디 부딪히거나 이런 적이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이면. 자, 외관 정말 네, 제가 자세하게 보는데 어디 우는 부분 없고요. 단차나 이런 부분 나타나지는 부분이 없고요. 정말 깨끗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관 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본넷을 열어서 후드 부분을 열어서 엔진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부분 보시게 되면 천 씨씨, 구백구십구 씨씨죠, 정확하게 하고 삼 기통 엔진을 나타내주는 세 개의 인젝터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부동액이죠. 부동액 부분 보면 한번 열어볼게요. 물론 이따가 카센터를 동행을 해서 확인을 또 해보겠지만, 네, 보통 부동액, 부동액이 안 좋은 경우에는 이런 부유물 같은 게 떠 있는데 빨간색 부동액으로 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크게 엔진 부분에 있어서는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배터리도 괜찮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소리가 잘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엔진 소리 잘 들리시죠? 네, 엔진 소리 아주 좋습니다. 자, 엔진룸은 여기까지 확인을 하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스마트 버튼, 네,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열고 들어가면 이쪽 부분에 하이 글로시 정말 멋있게 돼 있죠? 하이 글로시 정말 멋있게 돼 있고 메탈 도금돼 있는 거 보이고요. 자, 요거 버튼이 뭐냐? 경차에는 잘 없었죠, 예전에는. 여기 누르게 되면 백미러가 접히는 전동 접이식 버튼입니다. 보통은 누르게 되어 있지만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당기면 네, 이렇게 열리고 닫힘이 됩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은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경고등이 뜨는지 메시지를 봐야 돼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경고등이 모든 게 다 들어오죠? 좀 지나면 네, 다 사라지고 안전벨트는 지금 매지 않아서 안 들어온 저 깜빡깜빡 하는 건데 이 부분을 제외한 경고등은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왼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 음, 제일 먼저 차체 제어 장치가 먼저 보여요. 어디 미끄러짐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차체를 잡아주어서 네, 사고에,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 줄 수 있는 그런 버튼이죠. 브이디씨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씨티, 이 씨티가 도대체 뭐냐? 음, 차들이 많이 막혀 있거나 뭐 필요에 의해서 핸들을 좀 더 가볍게 조향하고 싶을 때 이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네, 핸들이 좀 더 가벼워지는 역할을 합니다. 작은 힘으로도 핸들을 돌릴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한 기능이죠. 그리고 요거는 차선 이탈 방지예요. 차선 이탈을 하게 되면 경보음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이죠. 경차인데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자, 요쪽에 보시게 되면 요 버튼이 도대체 뭐냐? 요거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입니다. 자, 요 버튼을 누르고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전방 충돌 경고라고 있죠. 전방에 차량에 충돌할, 충돌이 예상이 되면 경고음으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정말 대단한 <laughs> 기능이죠. 경차 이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니. 그리고 cruise control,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요쪽에 보시게 되면 라디오 볼륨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싱크 조절하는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부분은 뭐 가죽 재질이 우레탄으로 되어 있나요? 네, 인조 가죽인데 어디 뭐 까지거나 뭐 이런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한 부분을 하고 있어요. 자, 중간에 쉐보레 마크 딱 보이고요. 에어백 모습도 보이고 있네요. 이쪽에 보시면 음, 내비게이션, 네, 순정은 아니지만 네, 큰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을 넣게 되면 네, 크게 뒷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운전할 때 초보 운전자나 뭐 여성 운전자는 거의 필수겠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부분 보시면 라디오 뭐 이렇게 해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블루투스 요즘 안 되는 거 없죠? 블루투스는 거의 필수입니다. 블루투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요렇게 조작을 해서 조절할 수 있는 조그 다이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등 버튼 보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 이제 에어컨 공조기 부분이고요. 단수를 조절해서 에어컨 틀 수 있는 부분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는 거의 뭐 꼭 반드시 필요한 필수 옵션이죠. 이게 뭘까요? 네, 바로 열선 시트입니다. 이건 운전석 열선이고요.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방 쪽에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지금 현재 상품용 차량이라 전선은 빼놨는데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passenger 에어백이 들어가 있어요. passenger 에어백이 뭐냐면 조수석에 사람이 탑승을 했을 때 무게를 감지를 해서 세게 에어백을 터트릴 건지 아니면 약하게 터트릴 건지 그 부분을 조작을 담당하는 부분이 passenger 에어백인데 요게 달려 있습니다. 이 차에는 정말 큰 장점이 있습니다. 경차에는 잘 들어가지 않는 그런 옵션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썬루프입니다. 자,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경차지만 이렇게 전동으로 자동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은 잘 되고요. 네. 어우, 좋은데요? 네, 경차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내장재 부분에 뭐 담배를 핀 흔적이나 이런 부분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깨끗하죠? 왜 그러냐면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전 차주분께서 아이와, 아이와 함께 어, 타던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청결하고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근데 이 차량을 매매한 이유는 아이가 하나 더 생기면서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넘어가시면서 차량을 매매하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셔서 뭐 하나 흠잡을 곳이 없어요. 지금 제가 봐도 어디 뭐 기스나 이런 부분 없고 하이그로시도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트 부분 한번 볼게요. 조수석 시트인데 가죽 시트 투톤이죠. 퍼펙트 블랙에 들어가는 투톤 가죽 시트입니다. 물론 인조 가죽이겠지만 정말 깨끗한 상황을 하고 있어요. 뭐 하나 뭐지 뭐 긁힘이나 이런 부분 없이 신차급 컨디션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을 안 볼 수가 없겠죠. 뒷좌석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 세대에도 그렇지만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에도 시크릿 도어 손잡이가 이쪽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약간 특이하죠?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손잡이입니다. 자, 뒷좌석에 한번 타봤는데요. 뒷좌석도 경차지만 아, 조금 불편하기는 해요. 조금 불편하긴 한데 제가 키가 백칠십 한 삼 정도 되는데 무릎 공간 요 정도 나오고요. 성인 네 명 정도 타기에는 뭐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장거리 가기엔 조금 불편할 것 같은 시트네요. 자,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뒷자리는 거의 탄 흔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흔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뒷좌석에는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뒷좌석도. 네. 자, 뒷좌석까지 마무리하고요. 이제 카센터로 이동을 해서 이 차량의 하체는 도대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카센터로 이동을 해서 과연 퍼펙트블랙 이 녀석의 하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 보시게 되면 제일 먼저 보는 게 등속 조인트, 뭐 크게 터짐이나 이런 거 없이 원래 모습대로 잘 하고 있고요. 부식류나 뭐 이런 것도 크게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크게 이상 없이 네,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우물정자 프레임이죠. 이렇게 네모나게 되는 우물정자 프레임이 좀 인상적이고요. 엔진이고 이 부분에 자트코 미션이죠. 씨브이티 미션. 네, 어디 뭐 누유나 뭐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역시 뭐 오무기아 쪽에 뭐 터짐이나 이런 거 없이 뭐 크게 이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하체 부분은 어, 크게 뭐 누유나 이렇게 되는 부분은 없어요. 없고 우물정자 프레임 잘 되어 있고요. 중통 부분도 마후라 부분도 크게 뭐 부식이나 이런 거, 이런 게 진행되지 않고 깨끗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지금 하부를 살펴봤는데 상태는 A급입니다. 지금 저랑 함께 하부 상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크게 뭐 새는 부분 없고 엔진 미션 부분도 크게 미세 누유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는 A급입니다. 자, 정비사님하고 엔진을 보고 있는데 보시면 일 점 영 구백구십구 씨씨 엔진 보이고 있고요. 이 차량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구십칠 마력에 구 점 칠 토크, 공인 연비는 뭐 한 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벨트류 보시면 뭐 크게 벨트류 짱짱하죠. 벨트 짱짱하고 로커 커버도 보시면 뭐 누유나 이런 부분 없이, 네, 먼지는 좀 있는데 이런 누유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하부 쪽도 보시면 아래쪽도 크게 뭐 누유나 이런 부분 보이지 않고 있어요. 사장님 혹시 뭐 어디 새는 부분 있나요?
연식 대비해서 누유는 없고 상태는 좋아요.
네. 아, 연식 대비해서 누유는 없고 상태는 괜찮다.
예,
네. 지금 보시면 부동액 부분도 네, 빨간 색깔로 잘 되어 있죠.
예, 정상으로 있고.
잘 되어 있고 브레이크 오일도 네, 지금 보이진 않지만 네, 이렇게 보면 보이네요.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부분도 크게 이상 없고 네, 상태는 딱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크게 손볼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깨끗한 엔진 상태, 예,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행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주행을 하는 곳인데요. 자, 약간 언덕이 있어요. 언덕 부분이라서 조심스럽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은 경사로 밀림 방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자, 보세요. 이렇게 섰다가 완벽하게 섰다가 다시 주행할 때 알아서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줘요. 경사로 밀림 방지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약간 주행 질감은 음, 다른 경차에 비해서 약간 딱딱하고 하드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나 초반에 잘 치고 나가주는 그 느낌은 있어요. 얘가 이제 뭐 스포츠카나 이런 것처럼 뭐 이렇게 쏘는 차량은 아니지만 일반 이런 도심에서 운전할 때 뭐 이렇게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출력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일단 삼십 킬로미터 구간을 지나서 이제 내리막입니다. 내리막. 내리막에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브레이크.
네, 뭐 잘 서고 잘 달리고 경사로에서 경사로 밀림 방지 옵션 잘 작동하고요. 측, 측후방에 이제 차량이 오게 되면 백밀러 쪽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백밀러 쪽에 옆쪽에 안전지대 안 보이는 곳에 차량이 있다고 저한테 인식을 시켜주는 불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안전운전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요. 자, 코너링 한번 해볼게요. 코너링도 적당히 속도가 있는 상황에서 돌리면 네, 좀 속도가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정된 모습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간략하게 스파크 녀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주행 테스트도 했고요. 카센터도 다녀왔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한 십칠 년 형식의 쉐보레 스파크 더넥스트스파크 엘티제트 퍼펙트블랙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삼만 사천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고요. 블랙 색상이고요. 중형차 부럽지 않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특히나 썬루프는 포인트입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으로 한 분께서 새 차를 구입하셔서 쭉 운행해 오신 차량이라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문의사항이 있을 시에는 언제든지 지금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